아마 로마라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 없겠지만 에트루리아 그러면 어렵다는 그런 생각이 들 텐데, 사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이고, 지중해 문명 자체가 현대사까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우리가 그 로마의 깊이를 아는 기회가 바로 이번 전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에트루리아, 이 지중해 문명의 한 축이지만은 어떤 의미에서는 지중해 문명의 하나의 뿌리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고, 지중해 문명의 형성 과정 자체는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그런 영역입니다. 에트루리아는 대개 기원전 10세기부터 시작해서 기원전 2세기 무렵까지 이탈리아 중북부에 있었던 고대 국가입니다. 우리 문화가 청동기 시대 때 단군 조선 문화를 우리가 시조로 삼는다면 거기 대비해서 이해한다면 굉장히 빠르게 왜 이 문화가 중요한지 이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들의 언어, 종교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은 다 알려지지 않아 가지고 상당히 그 신비한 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남긴 문화 자체가 굉장히 그 의미 있고 또 인간의 그 삶에 대해서 시사하는 바 있어 가지고 역사적인 가치가 남다른 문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를 계기로 이탈리아 역사 문화에 대한 이해가 좀 깊어지는 계기가 되고, 한국과 이탈리아 양국 박물관을 비롯해서 문화 여러 분야에서 교류가 활발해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전시가 우리가 잘 안다고 생각하는 지중해 문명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하고 더 깊이를 더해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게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의 큰 바람입니다.